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판 할인되는 재고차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국산차는 수입차만큼 할인이 별로 없는 걸로 아시고 그냥 가까운 대리점에 가서 구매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요즘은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이고요. 즉시 출고도 가능하면서 재고차다 보니까 이런 할인까지 많이 되는 이런 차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캐피탈 같은 곳에서 이제 또 대량 구매를 통해서 특판 할인이라는 걸 받아서 또 저렴하게 구매도 가능한데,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제 할인도 많고 빠른 출고까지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쏘렌토 하이브리드나 뭐 카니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아직도 계약 넣고 출고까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런 곳들은 뭐 할인도 되고 즉시 출고까지 된다는 장점 때문에 많이들 찾고 계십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게 이제 즉시 출고 가능한 특판 할인 적용된 재고 리스트입니다. 보시면 이제 차종별로 좀 다른데 보통은 한 200에서 700만 원까지 할인이 되고 최근에 봤던 할인 중에서 가장 많이 되는 게 ev6 같은 경우 구형 재고가 1200까지 되는 경우도 있었고 제네시스 G90 같은 경우도 1000만 원까지 할인되는 재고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건 이제 조금 오래된 재고들이고요. 보통은 이렇게 출고한 지 한 달 이내에 이제 된 재고들은 차량가에 이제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할인받기 때문에 보통은 한 200에서 700만 원 정도 할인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 금액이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보통적인 뭐 소나타나 그랜저 같은 경우는 뭐 한 200, 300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 보시면 되고, 이렇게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고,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이게 뭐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매일 들어옵니다. 매일. 그러니까 이제 지금 보시는 재고들이 캐피탈에서 이제 대량으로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캐피탈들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잖아요. 한 20군데 넘게 있는데 그런 데들에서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제네시스에다가 대량 구매를 주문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매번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특판 할인도 되고 즉시 출고까지 가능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재고들은 캐피탈에서로만 진행이 가능하고, 캐피탈이라고 한다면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려고 했던 분들이 이렇게 할인되는 재고차들로 렌트리스 견적을 받아보시고 인수를 하실 분들도 있을 거고 반납을 하실 분들도 있을 건데, 그거에 따라서 견적을 설계해가지고 출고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네, 실제 견적서 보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게 그냥 일반 할부 견적이고요. 오른쪽이 이제 특판 할인으로 이제 적용된 렌트, 장기 렌트 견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신차 가격이 일단 3,743만원짜리를 했을 때입니다. 이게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 금액도 더 높아질 겁니다. 만약에 이것보다 더 싼 차라면 할인 금액은 조금 더 줄어들 거고요. 네, 이걸로 참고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할부 같은 경우는 취등록세가 다 들어가죠. 그러면 4,088만원이 되는 거고, 장기 렌트는 기본적으로 취등록세까지 전부 포함된 게 장기 렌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차량 가격이 3,480만원입니다.
이게 취등록세 포함한 가격으로 봤을 때 한 600만 원 정도가 일단 할부보단 저렴하게 들어가는 거고요. 이게 할부 원금이 되는 거죠. 자동차 뭐 할부도 동일하게 대출이기 때문에 대출 원금이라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600만 원 차이가 나고, 월 납입금 같은 경우도 할부 같은 경우는 보험료와 자동차 세금은 별도로 납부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월 60만 원 정도 나오고, 렌트 같은 경우는 보험료 세금 포함한 게 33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월 납입금 자체도 이제 훨씬 이제 그 부담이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장기 렌트로 많이 하시는 거고, 여기서 이제 총 차량 인수 가격은 그 견적 조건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나는 인수를 할 거기 때문에 4년 이상 탈 거기 때문에 뭐 계약 기간은 3년, 4년, 5년 이렇게 가는데 나는 계약 기간이 끝나고 이 차를 계속 운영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인수까지 가장 저렴한 견적으로 이제 요청을 하셔가지고 받으면 되고요. 그게 아니고 나는 반납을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반납형 견적으로 그 견적을 받으시게 되면은 월 납입금을 조금 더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잘 설계를 하셔야 되는데, 보통 대부분들이 이런 거를 설계를 제대로 못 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비싼 캐피탈로 견적을 받으셔가지고 할부보다 렌트리스가 더 비싸던데 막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거는 이제 견적을 설계를 잘 받으셔야 됩니다. 그때그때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할인이 얼마나 들어간 재고로 해서 견적을 받았냐의 차이도 있을 겁니다. 지금 뭐 그랜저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할인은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국산차는 일반적인 할인은 거의 없습니다. 보통 있는다고 하더라도 뭐 100만원 미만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오래된 재고차들이나 이런 것만 되고, 대부분들은 이런 특판 할인이 적용되는 차들만 이제 할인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통구조를 한번 이해를 보시면 이해가 되실 텐데, 이제 현대기아 국산차는 이렇게 유통구조가 두 군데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일반적인 대리점이죠. 근데 대리점 같은 경우는 그 이제 대리점 이제 그 영업사원 그 수당이 나가기 때문에 그 수당 대신에 이런 캐피탈에서 이제 할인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할인 금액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제 차종마다 다르지만 200에서 700 정도 들어가고요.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오래된 재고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뭐 제네시스 G90 뭐 1000만 원까지 되는 것도 있었고, 모델이 바뀌는 차종들은 뭐 구형 재고들은 훨씬 할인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런 걸로 하시면 아무래도 견적이 렌트리스 생각이 없더라도 할인이 많이 되니까 이쪽으로 한번 해볼까 해서 견적을 받아보시면, 물론 이건 그때그때 다릅니다. 왜냐면 할인되는 재고차가 할인이 얼마나 되고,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그 캐피탈 견적 조건이 다르잖아요. 뭐 3년 하실 분도 있고 6년, 5년 하실 분도 있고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 조금의 편차는 있지만 어쨌든 그거 원하시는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네, 이렇게 견적을 최적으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다음으로 이런 캐피탈에 대해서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렌트나 리스 견적 받으실 때 뭐 할부도 똑같겠지만 이런 캐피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보는 거 말고 또 이제 추가적으로 캐피탈이 더 생겨서 더 있는데, 이런 캐피탈에 따라서도 금리도 다르고 조건도 다르고, 그리고 이제 가지고 있는 아까 보셨던 그런 재고들 있죠. 재고 차도 다릅니다. 그래서 할인도 당연히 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굉장히 많은 변수들이 있어서 뭐 실제로 내가 견적을 받아봤는데 좀 비쌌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좀 비싼 캐피탈에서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캐피탈이 어디로 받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런 캐피탈마다 뭐 그랜저가로 했을 때 저렴한 캐피탈이 있고요. 뭐 G80으로 했을 때 저렴한 캐피탈이 있고, 이게 차종마다 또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뭐 전기차는 어느 캐피탈이 저렴하고 이게 다 다른데 이걸 만약에 제대로 비교를 못 하셨던 분들이 비싼 캐피탈로 견적을 받으셨으면 아마 조금 비싸게 나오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굉장히 뭐 캐피탈마다도 조건도 다 다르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모든 캐피탈 다 비교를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금 보시는 재고 리스트들이 저희가 전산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실시간 재고 리스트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매일 오전에 업데이트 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업데이트되는 재고다 보니까 그때그때 굉장히 다르고, 뭐 만약에 이제 문의를 주셨는데 내가 원하는 재고가 없다라고 하더라도 다음날 올라오는 재고 또 확인해가지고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니까요. 특히나 이런 인기 차종들, 이게 뭐 캐피탈들에서 이제 미리 주문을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인기 차종들이 또 이제 의외로 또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인기 차종이기 때문에 계약도 많이 넣어놓고 뭐 이런 경우도 있어서. 근데 어쨌든 이런 하이브리드 제외하고는 거의 다 이제 빠른 출고가 거의 다 되기 때문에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지금 오래 기다리시는 분들은 이런 할인되는 재고차 장기 렌트 리스 견적 받으셔가지고 이제 상담 받으시고 이제 유리한 걸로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남겨주시면 제 담당자가 연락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